만상불여언상. 관상, 신상, 심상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언상이야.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자기 인생이 달라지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애터미라는 회사 만들 때 뭘 가지고 만들었냐면요, 요 주댕이 하나 가지고 만든 거예요. 주댕이 하나 가지고. 그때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어. 280만 원짜리 중고 카니발 타고 가가지고 17명 모아놓고 글로벌 회사가 되겠다. 세계 최대의 유통회사가 되겠다. 그래서 유통의 허브가 된다고. 왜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전 세계 시장을 석권하는 그런 회사가 됩니다. 그러고 애터미는 앞으로 10조, 100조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회사. 우리는 100조를 하겠다는 회사예요. 100조. 물건 하나 만드는 것도 전 세계에서 제일 좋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제품 하나를 개발하더라도 정말 철저하게 품질은 최고로, 가격은 최저화시켜가지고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를 새로 쓰겠다. 사람은요, 말이 앞서가야 돼요. 임페리얼 마스터 최고 직급에 가게 되면은 축하금으로 10억을 주겠다. 그 위에 임페리얼 마스터 사장단이 되면 10억을 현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은 10억 원을 주겠다. 10억 원. 10억 원을 승급 축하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소리를 소리를 질렀어요. 10억씩을 지게차로 떠주겠다고 하는 게 그게 뻥이에요? 아니에요. 실현이 되잖아요. 제가 초창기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 임페리얼이 되면 10억을 지게차로 떠주겠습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말하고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의 삶이 결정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애터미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 나도 성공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을 계속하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혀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느냐 하는 것이 여러분의 성공 여부를 결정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혓바닥이 어디만 향해야 되냐면은 성공을 향해서 계속 부르짖기만 하란 말이에요.